돌풍학원을 개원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어, 제가 지금까지 이제 강의 경력이 십오 년이 넘거든요. 근데 그 강의 경력 동안에 많은 학생들이 국어를 너무너무 어렵게 느끼는데 그만큼 시간도 투자를 열심히 많이 하거든요. 성적이 안 오르니까. 하지만 답답한 건 올바른 학습 방법을 대부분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올바른 학습 방법만 알면 충분히 성적을 올릴 수 있는데 그 체계적인 학습 방법을 너무나도 몰라서 가급적이면은 학생들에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을 알려주고 싶어서 학원을 개원하게 됐습니다. 기존 학원에서는 단순 암기식, 내신 집중식 수업에서 느끼는 그런 한계가 많았을 텐데요. 저희는 지속적인 국어 능력 성장을 위해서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학습법으로 학생들을 좀 더 편안하게 그리고 최상의 성적을 만들 수 있도록 그러한 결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돌풍국어를 개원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학원과 차별화된 점은 무엇인가요?
저희는 지속적인 국어 능력 성장을 위해서 본질을 꿰뚫는 체계적인 학습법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한 분의 선생님이 모든 영역을 다 가르치는 수업을 원하지 않습니다. 학생들도 일주일에 와서 세 시간 동안 계속 앉아있을 때 한 분의 선생님이 모든 영역을 하시면 상당히 지겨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두 분의 선생님이 각 영역을 나누어서 담당을 합니다. 물론 모든 선생님이 모든 영역을 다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학생들에게 좀 더, 아, 문학 선생님, 아, 독서 선생님 이렇게 정확하게 파트를 나누어서 준다면 학생들은 문학에 대한 믿음, 독서의 가르침에 대한 믿음 이런 것이 좀 더 전문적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로는 한 선생님이 훌륭하실 수 있겠지만 그 선생님이 약점까지도 학생들이 배워갈 수 있거든요. 우리는 두 분의 선생님이 조화를 이루어서 학생들의 성적 향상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지닌 고퀄리티의 교재와 컨텐츠로 학생들에게 부족함이 없이 단순 암기가 아니라 스스로 사고하고 질문하며 이해를 확장할 수 있도록 전문적으로 가르칩니다. 그것이 저희 학원의 최대 장점이고 다른 학원과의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돌풍학원 국어 커리큘럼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일 단계는 무조건 독해력 그리고 어휘력을 강화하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해력과 어휘력은 어휘가 먼저냐 독해가 먼저냐 말이 많거든요. 물론 어휘를 많이 알면 알수록 독해 자연스럽게 잘 되겠죠. 하지만 어휘와 어휘의 관계를 연결시키지 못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휘력 강화뿐만 아니라 어휘력이 진정한 독해력으로 이어질 수 있게끔 글의 구조, 그 다음에 읽는 방법, 그리고 문제를 접근하는 방법을 출제자의 의도에 가깝게 공부를 하도록 학생들의 독해력 향상에 첫 번째는 집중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평가원 기출문제의 유형을 분석해서 지문 구조, 그 다음에 출제 문항의 유형, 마지막으로는 선택지의 유형까지 정확하게 파악하여 문제에 접근해서 정답을 골라낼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을 이 단계로 잡습니다. 마지막 삼 단계는요. 일 단계와 이 단계를 통해서 자신의 실력을 높였으면 이제 실전 문제에 적용을 하는 단계입니다. 이 실전 문제라고 하는 것은 교육청 모의고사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외부에 나와 있는 실전 모의고사들, 특히 전국 단위의 모의고사, 그리고 기타 봉투 모의고사에 해당하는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지만 이땡이나 상땡이나 뭐 이런 외부 컨텐츠들을 도입해서 단순하게 거기에 있는 문제를 풀고 확인하는 수준이 아니라 일, 이 단계에서 익혔던 방법이 삼 단계에 적용될 수 있는지 학생들 개인 일 대일 피드백을 통해서 혹은 일 대일 클리닉을 통해서 마무리로 약점을 보완하는 것이 저희의 커리큘럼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여러 명이 수업을 하게 되지만 일 대일 클리닉이나 피드백을 통해 학생 수준에 따라서 유연하게 그리고 개별적으로 퍼스널 트레이닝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저희는 커리큘럼을 잡고 있습니다.
수업도 중요하지만 학부모님들과 소통도 중요한데 돌풍학원은 앞으로 어떻게 학부모님들과 소통하실 계획이세요?
저희는 뭐 매일 숙제한 거를 어머님들한테 문자를 보내고 학생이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이런 것보다는요, 고등학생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가르치면서 어머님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입시 정보라든지 아니면은 학원의 특강 계획, 아니면 학원의 시간표, 그리고 체계적인 학습 방법, 학생이 약한 유형이 있을 때 그 부분을 어떻게 지도를 받아야 되고 어떻게 개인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밴드를 통해 지속적으로 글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학부모님과 함께 일 대일로 언제든지 원하시면 개별 상담을 진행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 혼자 가르친다고 해서 아이의 성적이 무조건 오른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학부모님과 함께 학생의 어떤 학습 방향을 조율을 하는 것을 중요한 교육 철학으로 삼고 있습니다.
끝으로 어떻게 학원을 성장시켜 나갈 계획이신가요?
물론 믿지 못하실 수 있으시겠지만요, 학생의 인원수보다는 학생의 실력이 먼저 성장하는 학원을 만들겠습니다. 학생의 실력이 성장해야 저희 학원도 당연히 성장할 거라고 믿거든요. 학생이 성적에 대해서 만족을 가지고 그 성적에 대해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공부시키는 것이 저희의 가장 중요하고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학생의 성장과 함께 저희 학원도 함께 성장할 것이라고 믿습니다.